Put your Hands up!
Everybody.
Green. 행복을 만들고 문화를 만들고 가치 있는 걸 같이 만들어가는 소물주TV입니다.
근데 오늘 뭐 할 거예요?
오늘은 돈을 만들어 볼까, 돈을.
돈?
녹색 킥보드, 라임 킥보드를 충전을 해서 돈을 벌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카메라 보고 설명해야지.
설명해 드릴게요. 배터리가 부족한 라임 킥보드를 충전하고 정해진 허브에 다시 배치하는 작업을 수행하는 사람을 주서라고 하는데요. 부산에서는 감만동에 위치한 라임 센터에 가시면 간단한 교육을 받으면 주서 등록을 해줍니다. 간단하게 제가 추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핸드폰을 보면서 기본적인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라임 어플을 실행해 줍니다. 간단하게 가입을 하시고 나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왼쪽 상단에 삼선을 클릭하고 여기를 클릭하시면 주서와 라이더로 변환이 가능한데요. 구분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이더는 킥보드 모양과 배터리 잔량이 뜨고요. 주서로 변환하면 이렇게 금액이 뜹니다. 다시 말해서 라이더는 이용 고객이고 주서는 협업관계의 충전 일꾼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순환하는 것 같은 이 마크는 새로 고침이고요. 그 밑에 저격 마크는 현재 자신의 위치입니다. 오후 9시부터 시스템이 바뀌면서 주서들에게 배터리가 부족한 킥보드가 뜨기 시작하는데요. 보통 오전 7시까지 허브에 배치해두면 된다고 하네요. 벌써 뜨기 시작했습니다. 픽업하고 싶은 킥보드를 클릭하시면 예약, 탐색, 링, 보고가 뜨는데요. 예약을 하시면 30분 이내에 해당 지점에서 픽업을 하셔야 한다고 합니다. 예약을 하면 다른 주서들에게는 보이지 않고 먼저 예약을 한 사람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탐색은 내비라고 보면 되시고요. 링은 해당 지점에서 킥보드가 잘 안 보이실 때 누르시면 쉽게 찾을 수 있다고 해요. 보고는 분실, 고장, 하자가 있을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반환을 클릭을 하시면 허브를 찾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충전을 하시고 원하시는 위치에 반환을 하면 됩니다. 제가 알기 쉽게 픽업과 충전 그리고 반환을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예약을 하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저 앞에 있다, 저 앞에, 저 앞에. 가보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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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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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전봇대. 없노? 없어? 있나, 있나, 있나? 없다, 이씨.
없어졌다, 없어졌다. 방금 있었는데.
또 누가 타고 갔나, 가면. 뭔데?
아씨, 방금 떴는데 없어졌네.
아씨. 이거 내비도 조금 느리더라.
지 맘대로 뜨네.
불편하네, 불편하네. 이게 쉽지만은 않구나. 이게 허탕을 여러 번 치니까 그까지 갔는데 없어지고, 갔는데 없어지고.
아, 대박. 찾으러 갔는데 없습니다. 정확하게 갔는데 없었어요. 시작하고 30분 안에.
막 팡팡팡 이렇게 있던 게 갑자기 팍 사라졌어.
바쁘게 보면 스틸이다.
돈 쓰면서 타고 다니는 사람은 작고 돈을 벌려고 충전하는 사람은 많고.
사람은 많고.
그래서 오늘 얼마 만들었어?
3개?
3개.
12,000원.
삼각김밥에 그냥 컵라면 하나 먹으면.
그럼 딱이네.
마지막 라이딩 시간이 하루 이상 된 거는 찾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구청에서 가져왔거든요. 분실이라고. 안 가져가는 이유가 있어요. 4명이서 3,000원씩 벌어가지고 많은 걸 느꼈습니다. 돈 벌기는 참 쉽다. 충전이 된 킥보드부터 일단 반납을 하러 가볼게요.
반납하러 왔습니다.
반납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주차할 수 있는 허브 이쪽 근처에 와서 반환할 구역을 찍고 반환을 누르고 QR코드를 처음에 픽업할 때랑 똑같이 찍어주시면 됩니다. 두 대 중에 한 대밖에 완충이 안 돼서 1라인만 반환하겠습니다.
먼저
요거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확인샷 찍어줘야 됩니다.
사진 촬영?
확인샷.
4,000원을 벌었습니다. 라임 허브는 어떠셨나요? 평점을 알아서 5개까지. 제출? 네, 제출 완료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쥬서로 라임 킥보드로 돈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4명이서 하면 정말 수지 타산은 절대 안 나올 것 같고요. 개인이 돈 번다는 생각 안 하시고 그냥 용돈벌이 하신다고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떤 것 같아요?
그냥 집 앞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나씩 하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어떤 것 같나요?
집이 근처가 위치가 제일 중요한 것 같네요. 먼 데서는 좀 힘들고.
소감 한 말씀.
나 안 할래. <laughs> 난 안 할래.
아직까지 저희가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면서 노력하면서 발전하는 모습 계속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많은 성원, 성원까지는 아닌가? 마음속으로 응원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는요, Hands up!
푸처!
Everybody!
Scream!